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네, 오늘도 저와 함께 바둑 문제풀이 재밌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처음 문제 같은 경우에는 흑을 살리는 네, 그런 문제인데 아, 진짜 위험하죠. 이거는 진짜 네, 살리기만 하면 되니까 어떻게 살릴 수 있을지 잘 고민하신 다음에 저와 함께 문제풀이 정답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 바로 보도록 할게요. 이거 네, 생각보다 살리기가 만만치 않아요. 그죠? 둘짜리 몇 군데 없는데 일단 끊는 수, 이거는 뭐 이렇게 네, 해줄 리가 없죠. 당연히 백이 뒤로 돌리면서 따면 단수 쳐서 지금 네, 패를 거는 수단이 있으니까 요거는 네, 실패고요. 이쪽 끊는 거는 안 보셨죠? 네, 바로 단수 맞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아래쪽으로 단수 치는 거는 그냥 연결만 해줘도 막상 답이 없어요. 그죠? 끊어봤자 단수 치니까 안 되죠. 한 칸을 떼어볼까요? 네, 이 수는 지금 이으면 끊겠다는 거고 아래쪽을 연결해도 끊겠다는 건데 얼핏 보면 돼 보이지만 백이 이렇게 또다시 패를 들어가는 수가 있으니까 아, 뭘 해도 잘 안 되는 네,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일 대 일까지 한번 해보는 건데 꽉 잇고 끊을 때 단수 치면 여전히 안 되죠. 그럼 이제 정답은 나왔어요. 어디죠? 지금 웬만한 자리 다 했죠. 이제 한 군데 남은 거예요. 바로 이의 일로 일선 네, 붙여주는 이 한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기 찾으면 그래도 나머지는 쉽게 처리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기 뒀을 때 일단 백이 연결하면 끊는 순간 어 이건 뭐 집 크게 네, 살릴 수가 있는 거고요. 문제는 이제 다음 수들인데 백이 호구로 버티는 수 어떡하죠? 이때는 역시나 끊고 연결할 때 두는 게 아니고 안 두면 그만이죠. 네, 안 뒀을 때 빅이 나오니까 네, 빅도 사는 모양이니까 결국에 흑이 아슬아슬하게 네, 살릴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여기에서 어, 이쪽으로 버티면 어떡합니까? 네, 이 모양 역시 끊었을 때 지금 백이 막을 수가 없죠. 자충이니까. 그럼 결국엔 백은 이 일 번 돌 네, 잡아두는 건데 그때 이제 밀고 들어간다면 역시나 흑백 간의 공통활로가 생기면서 결국에는 빅으로 흑을 아슬아슬하게 네, 살릴 수 있는 문제 되겠습니다. 그래도 첫 수만 찾으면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닐까 네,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어서 다음 문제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문제는 백을 잡는 네, 그런 문제인데 어, 이 문제의 첫 수를 우리가 조금 네, 주의 깊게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단 단순하게 단수 치는 수는 됐나요? 이거는 연결하면 될 게 없죠. 그죠? 약점을 지킬 수는 없으니 일단 젖혀두는 건데 끊어가는 순간 우리가 또 네, 기피하는 네, 패 모양이 나오니까 이 모양은 실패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가만히 내리자니 한 집을 내서 그만이에요. 그죠?
뭐 요런 수 막 이것저것 해보는 건데 그냥 집 내는 순간 왼쪽 오른쪽에 집이 나니까 결국에는 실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보시는 분들이 아, 괜히 이런 데 건들지 말고 일단 활로를 줄여야 되니까 먹여치기를 합시다, 네, 하시는 거죠. 잡으면 그때 이제 안으로 확 들어가서 이 한 집짜리를 없애면 해결이 가능하다, 네, 이 뜻이에요. 어, 이거 지금 백이 이렇게 둘 수는 없으니 백 입장에서는 꼬부려서 버티는 게 한 수인데, 옆으로 이제 밀었다가 끊어버리면 양자충이 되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활로를 줄였다가 치중수를 이용해서 양자충을 만들어서 처리하겠습니다. 네, 이 뜻이에요. 어떻게 백이 반박할 방법이 없죠. 근데 문제는 뒀을 때 백이 안 잡는 수를 우리가 고민을 해봤나, 네, 이 의문점을 갖고 다시 한번 보시면 어떻죠? 여기서 백이 안 잡고 그냥 한 집을 만드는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흑이 잡으면 그래 이거 넉 점 가지세요 하고 넓혀서 살리겠다는 뜻이에요. 아이고, 생각 못했죠. 그럼 흑이 이거 안 잡고 단수를 치자니 백이 연결하는 순간 A와 B가 맛보기에 걸리기 때문에 결국에 잡는다 하더라도 이거 끊어 잡으면 수가 네, 안 돼서 결국엔 백이 살아가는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여기 굉장히 많이들 네, 두고 싶으셨을 텐데 이 자리가 아니고 먼저 이 한 집을 없애는 게 이 문제의 아주 핵심 자리가 되겠습니다. 네, 여길 두게 되면 어, 이게 되나요 싶을 거예요. 그죠? 꼬부리면 이거 안 되는 거 아니냐 이거죠. 아까처럼 밀고 나가 봤는데 지금은 백이 둘 수가 있으니까 단수 치는 순간 먹여치기 한다 하더라도 잡는 순간 이거는 백이 살아가니까 이거 역시 안 됩니다. 네, 이 뜻이죠. 그럼 여기에서 나가고 뒀을 때 지금 먹여치기 한 다음에 딸 때 이렇게 가면 어떠냐 하는 건데 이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요. 지금 여기에서는 백이 역시나 이거 안 잡고 이렇게 막아가면 또 맛보기에 걸렸죠. 두면 딸 거고요. 넉 점 잡으면 가지세요 하고 이의 일 자리 두면서 양쪽에 집을 내서 살아가니까 안 되는 거죠. 즉, 이 수는 좋은데 여기 들어가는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요. 이 타이밍은 치중 갔다가 뒀을 때 네, 지체 없이 바로 들어가는 게 아주 중요한 한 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찾으면 네, 쉽게 해결 가능하다. 네, 이거죠. 이렇게 되면 백이 잡을 때 아까처럼 쭉쭉 밀었다 끊으면 멋지게 네, 양자충을 만들어서 해결이 가능한 거죠.
아, 그럼 여기에서 어, 뒀을 때 이거 안 잡고 나가면 어떡합니까? 네, 이건데 지금 같은 경우는 모자 사궁 형태라서 젖히는 순간 백이 어떻게 응수하죠? 어, 잡는 수는 젖히면서, 아, 지금은 자충에 걸려 끊을 수가 없는 모양이고, 연결할 때도 자충에 걸려서 단수 칠 수가 없으니까 아주 기가 막힌 수순으로 백을 제압할 수가 있는 모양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어, 여기에서 뒀을 때 백이 무시하고 네, 이쪽으로 두면 어떡하죠? 이때는 역시나 네, 젖히면 그만입니다. 따면 끊어서 네, 양자충이고요. 요거 잡아도 흑이 넉점을 먼저 잡아버리면 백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네, 그런 모양이 나오는 거죠. 그럼 최종적으로 어, 여기 뒀을 때 젖혀서 버티면 어떡합니까? 네, 하는 건데, 이거 역시 네, 끊었다가 연결할 때 젖혀 간다면 지금은 백이 단수 쳐도 흑이 네, 아주 기분 좋은 양단수 모양을 만들면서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요 두 점 잡으면 흑도 넉 점을 잡으면서 결국에는 백 전체가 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첫 수와 그리고 들어가는 타이밍을 잘 잡아야 해결 가능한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재밌게 풀고 계시죠? 자, 그럼 이어서 다음 문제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문제는 어, 여러분들이 대부분 많이 네, 풀어보신 육궁사활 형태인데요. 약간 네, 변질이 됐죠. 그래서 귀에서 뭔가 이 찜찜한 맛이 있기 때문에 이 맛을 잘 보시면서 수읽기해야 백을 잡을 수 있다는 거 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육궁의 첫 수는 뻔해요. 그죠? 미는 수는 막는 순간 안 되죠. 두면 잡아서 집이 나기 때문에 연결해도 집 내니까 무조건 안 되고요. 한 칸을 띈다. 이거는 뭐 거의 공식처럼 여기 붙여 막는 수가 있기 때문에 젖히면 막아서 내 패를 만드는 수가 이 정육궁사활에서 아주 대표적인 백의 응수법이 되니까 실패죠. 정답은 그래서 보통 정육궁은 이 가운데를 공략하는 게 거의 뭐 정석같이 네, 되어 있는 사활이 되겠습니다. 일단 위쪽을 두는 수 어떻죠? 여기 두면 이제 백도 보통 아래로 네, 정육궁이니까 가운데로 응수를 하는데 뒀다가 막을 때 이렇게 둬서 지금 나중에 뒤에서 네, 단수 치는 수가 있으니까 결국에는 해결 가능하다는 거죠. 백이 잡는다? 이거 연결하면 지킬 때 뒤에서 단수 치니까 결국에는 네, 백 전체를 잡을 수 있는 네, 그런 문제가 되는 건데, 백에 다른 응수가 하나 있어요. 여기 뒀을 때 일로 안 맞고 지금 이쪽을 막아가는 거죠. 원래였으면 죽는 모양인데 아, 이 귀에 특수성이 있으니까 백이 지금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흑이 잡으면 뒤쪽을 단수치면 아, 이 석점을 연결할 수가 네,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백이 살아간다는 거죠. 안 되죠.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단수를 친다. 이거는 뭐 당연히 아까 전에 이 모양이랑 같죠. 그래서 결국에는 패가 나니까 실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는 육궁에서 아래쪽을 공략해 주는 게 이 백을 잡을 수 있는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기 두면 똑같이 두겠죠. 그죠? 그럼 그때 이제 나갔을 때 두면 지금 같은 경우 연결하면 단수 맞아 안 되는 거 아니냐 하겠지만 이 석점 바로 단수가 되니까 연결할 때 지키면 자충에 걸리면서 결국에는 백을 네, 쉽게 잡을 수가 있겠고요. 어 근데 여기에서 이쪽을 막으면 어떡합니까가 핵심이에요. 잡으려면 흑은 무조건 둬야 되는데 그때 이제 백이 뒤를 끊어가는 이 강력한 수가 있다는 거죠. 연결하자니 단수고요. 이쪽을 잡자니 이 두 점을 잡는 게 선수에 걸리면서 백이 살아가는 거죠. 아, 골 때리죠. 그죠? 자, 그래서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는 건데 이때가 핵심이에요. 육궁에서 요거는 다 찾으셨을 텐데 이 칠 번 수, 네, 행운의 칠 번 수를 찾았느냐 못 찾았느냐가 이 문제의 정답이 갈리는 이 한 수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 두면 이제 보이시죠? 백이 잡을 때 대따내기가 가능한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백이 단수 쳐도 뒤로 돌려 잡는다면 백이 뭐 이것저것 따겠지만 연결하는 순간 에이비, 네, 모두 옥집이 되기 때문에 결국엔 흑이 백 전체를 잡는 그런 문제 되겠습니다. 수순 다시 한번 보자면 정육궁의 급소인 아래쪽, 네, 먼저 더 주시고요. 뒀을 때 나가고 네, 이 수순 딱 처리되는 거고, 이에 귀의 변수 백이 끊었을 때 있거나 단수 치는 게 아니고 네, 행운의 칠 번 이 자리를 이용해서 대따내기를 해준다면 백 전체를 제압 가능한 네, 그런 문제 되겠습니다. 네, 오늘 문제들도 재밌게 푸셨죠? 네, 다음 시간에 더욱 재밌는 문제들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